앉아 있는 나에게 살금살금 쟁이발로 다가와 주섬주섬 보따리를 풀더니 슬그머니 나의 옆에 앉아 이야기를 풀어놓더니 매듭이 없는 이야기들만 하나를 안겨놓고서는 나보고 이제 신경쓰지 말라 하네 그렇게 잔뜩 신경쓰이게 하더니 그러면서 가지도 않고 슬쩍 떨어져서 나의 눈치를 보며 자꾸 눈치를 주며 살금, 조선, 슬금, 슬쩍 자꾸 신경쓰이게 하네 저, 저, 저